사가지고. 그러네. 이번 글라이더 한번 볼게요. <gasps> 자, 일단 대리포 벨림 캐릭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지금 전무도전 예정이시고요. 지금 뽑기는 탈 거는 지금 붉은기사가 또 있으시고, 어, 붉은기사가 또 이렇게 있으시고, 보유효과 이렇게 또 있으시고, 저랑 스펙이 거의 비슷하시네요. 그쵸? 오십이 렙에 사십구 퍼센트인데 여기 서버에서 삼십사 도. 와, 여기 서버는 오, 그래도 순위권이 다들 어마어마하시네. 그치? 음. 자, 축상자부터 일단 갈게요. 저는 아까 안 나왔거든요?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혹시나 깔 수도 있으니까 제가 재물을 오지게 바쳤다면 여기서 축이 나오겠죠? 어. 파오구 딱! 어. 역시 사실상이나 힘들어? 장신구 딱! 오! 야, 뭐야! 야, 진짜 재물이네! 야, 장신구 두 장? 진짜 재물이었어. 내가 필요한 게 딱 두 장이었는데, 장신구. 어? 와, 축하드려. 야, 여기서 뭐 얼마인데, 장신구? 팔천 다이아. 와, 씨. 팔천 다이아. 악세도 이거 나, 와, 이렇게 악세 작업 잘하셨네. 야, 무기도 팔 강이네. 두 개 다 팔 강이네, 콜리아랑. 와, 야, 이거 다 육 강인데? 뭐야, 이거 다 작업 치셨네? 아, 오, 악세도 이거 나중에 작업 치시겠죠? 야, 이거 작업 엄청 잘했네. 여기 서버 한번 시세를 볼게요, 님들. 알린 서버거든요? 알린 서버인데, 야, 뭐야. 일 티어, 일 티어 상위 파템이 만 다이아면 사네. 오, 야, 이것도 만 사천 다이아? 오, 부담이 좀 적겠다, 도전하는데. 그래서 육 작업하기가 그래도 나, 저희 서버보다는 좀 수월하겠네요. 그쵸? 어. 콜리아도, 아, 콜리아는 삼만 다이아. 좀 비싸네요, 확실히. 이미 이득? 야, 가격 차이가 뭔가 판매, 어, 이거. 그리고 모리온 이십 다이아. 모리온 이십 다이아고요. 사금 오십 다이아. 조각도 이백육십, 천칭 이백십. 전쟁기 증표. 증표 백사십. 상급 전쟁 한번 볼까요? 삼천팔백. 어, 이거는 저, 우리랑 또 비슷하네. 글라이더 직공 이만 이천 다이아. 거기 서버는 십만 다이아도 다 팔리거든요. 글라이더, 오! 야, 이게 그냥 희귀 글라이더가 둥둥 떠다니네? 우리 서버였으면 바로, 바로 순삭인데? 아이씨, 나 희귀 없어서 죽겠는데, 씨, 이거라도 제가 만약에 그거였다. 오, 만 오천 다이아 마지막 거래? 야, 뭔가 다른 세상인데? 아무튼간 이제 자, 악세도 이제 한번 강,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희귀 교체 가능한데? 저거 사가지고. 그러네. 이번 글라이더 한번 볼게요. <gasps> 뭐고 이거! 희귀도 없는데 영웅이 있어요! 일 티어다. 야, 까기 전에 잠깐만. 까기 전에 잠깐만요. 야, 나 이거 한 번만 좀 해볼게, 님들. 야, 까기 전에 잠시만요. 한 번만 해볼게. 잠깐만. 와, 뭐, 오. 야, 한 번만 해볼게. 나 한 번도 못 해봤어. 오, 쉣. 오! 오! 오, 뭐야, 이거. 잠깐만. 오! 오! 아니, 본주님이 금손이신데 왜 똥손에 대리 컨텐츠를, 예? 왜 그래? 자, 일단 좋은 구경 잘했고요. 좋은 구경 잘했고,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일단은 악세가 지금 칠, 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깃털에 그냥 올인할게요. 깃털에, 이거 한번 물어보자. 어, 방송 보고 계세요. 예. 이거 깃털에 올인할게요. 와, 여운 글라이더라니. 어, 보고 계시죠, 보고 계시죠. 깃털에 올인하겠습니다. 아, 앵묻는 일이라니! 내가 잘해줄게! 내가 잘해줄게!
똥손은 반박을 못하는구나.
자, 악세부터 잘해줄게. 제 루틴대로 가겠습니다. 제 루틴대로 사 강까지 하고 잘해줄게! 앵무도 뛰라니! 잘해줄게. 기다려봐. 제가 대리할 땐 또 전설도 띄우고 잘해요. 예? 어. 조건님 어서 오시고. 아까 나보다는 좀 덜 떴는데 이거는 칠 도전이기 때문에 가능성 있습니다. 가능성 있어요. 자, 가볼게요. 뭘, 글쎄요. 한번 일단 나중에 나와보고 한번 각을 좀 봐야겠지? 아. 해봐. 칠 도전. 아, 씨부레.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째. 제발 두 개. 아! 두 개. 아, 두 개. 아! 풀병권 저거 예고했어요. 고로쭈님. 그치? 세 개! 어! 어!
아! 어! 어, 잠깐만. 자, 세 개. 자, 제발 칠 도전, 제발, 칠 도전. 칠 도전이라도, 제발. 제발. 아씨. 칠 도전이라도, 제발. 어! 어! 괜찮아. 하이라이트는 무기도전입니다. 하이라이트는 무기도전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서 잘 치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장신구에서 이득 받고요. 일단 이득 받고요. 네 장이나 있네요, 장신구는. 근데 여기서 잘하면 돼. 여기서 한 땀 한 땀. 어, 아마 예, 그 만약 붙으면 오까지 뜰걸? 최고 오까지 뜰 거예요. 예, 그런 걸로 아는데. 근데 축이 좀 아깝기, 아깝지 않을까? 근데 축, 아, 근데 축은 주문서, 아티팩트 주문서로서 축이 있나? 아, 아티팩트는 근데 축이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그치? 어. 별로인 것 같으면 아, 아, 안 사도 되지. 칸초님께서 또 백시드 감사합니다. 이거 끝나고 드릴게요. 쿠폰 감사합니다. 있나? 모르겠네. 내가 아티팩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이번 시즌 패스에 있어. 그러면 차라리 오복을 띄운 다음에, 아니면 룬이나 이런 것도 괜찮지. 아, 요번 패스에 있구나. 시드요? 그런 건 안 정해 있고 그냥 줄 수 있는 만큼만 주면 제가 기분에 따라서 드립니다. 요렇게 십만 골드 쿠폰, 무게형 쿠폰 드리겠습니다. 아, 드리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보주님! 보주님의 전설무기 도전을 기원하면서 제발! 할 수 있다! 헬림 그래도 저번에 시드도 도와주시고. 오케이, 좋아. 대홍석이에요. 이따 볼게요, 한번. 지금 뽑기 중이니까. 한 번만 제발! 꾹꾹이님도 백팔십 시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 챙겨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제발! 오! 오, 나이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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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영무. 아, 그래도 영무 하나 나이스. 좋아요.
아티팩트 하나 있구나. 후. 아, 나 딱 진짜. 제발 한 번만. 영모 하나만 나와도 님들 솔직히 손해는 아니라고, 아니라는 마인드로 해야 되거든. 그게 맞거든. 하지만 어, 주인님 어서오세요. 주인님, 저 전설도전 실패했어요, 무기. 젠장. 이건 대리입니다, 대리. 수집 있어? 그럼 사, 맞지? 수집 있더라. 아, 제발. 한, 한, 한 개만 더 뽑아야 돼. 제가 재물 오지게 바쳤기 때문에. 잘 났으면 좋겠다, 제발. 아, 진짜. 겨우 팔 떴어, 아이고. 어, 이벤트 컬렉 사라진 거 있어. 그거 방어랑 뭐 기본 피해에서 뭐 사라진 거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즌 패스 때 새로 나왔다. 네, 새벽 네 시에 사라진 게 있어. 아, 제발! 한번 한번 소중하게. 아우, 현타 얼마 하지, 그러면. 얼마 하지, 얼마 하지. 와, 잠깐만. 아까 영문 뜨고 나서 안 뜬다고? 황금계정에 앵무 넣었다. 소문나서 구경하다. 아이고, 주인님께서 이백 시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아니, 이런 영글, 영글라이더도 있고, 진짜, 어, 너무 이제 운빨이 좋은 계정인데, 일단 그래도 축 두 개는 뽑아드렸는데, 장신구, 예. 아, 진짜 제발. 앵 묻었다니. 그래서 그래, 저 그래도 잘할 땐 잘해요. 잘할 땐 잘해. 잘할 땐 잘해요. 아, 씨. 아. 아, 이것도 하나 대기하고 있네, 이렇게.
어이구, 이백오십. 많이 찍었네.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저희 서버고요. 이건 알린 서버예요, 알린 서버. 이분 그리고 영웅글라이드, 아이고, 말티님 사백구십육 시드 감사합니다. 이분 진짜 님도 운 진짜 좋으신 분이에요. <laughs> 희귀도 없는데 한 번에 글라이더 영웅 뽑으셨대. 이거 봐. 어. 아이고, 최따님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챙겨드리겠습니다. 끝나고 쿠폰 챙겨, 챙겨드릴게요, 다들. 야, 근데 아니야, 그 캐릭 아닙니다. 이거 알린 서버예요, 알린 서버. 이거 봐, 미쳤다. 와. 후! 어. 쩔, 쩔, 쩔었어. 희귀? 아씨. 아하, 한 개. 아씨. 일 트밖에 안 된다고? 끝나고 일 트 더 가능한가? 야, 여기서 떠야 전설 도전 가능. 제발. 아, 오케이. 최따님, 말태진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드 감사합니다. 제발. 하나 떠라. 제발! 호! 아씨. 한 번 더 가능. 바로 가능. 야, 여기서 이게 떠야 전설 도전 가능해! 제발! 하나만! 하나만, 제발! 호! 아. 누님? 예, 그, 연구 한 개가, 그래서, 그. 아, 뭐야! 아! 이걸 안 깠구나! 어! 설마. 아직 도망칠 때가 아닙니다, 님들! 아니, 그, 도망쳐가 아니, 아니에요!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일단 사십 개. 이게 한 개당 그거니까 사십 개. 삼, 삼, 이, 일. 이백육십사만. 오, 괜찮네. 아직 두 번 남았어?
아씨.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